아, 보십시오. 이거 안 터져. 진짜 정타로 맞아도 안 터지네.
축하드립니다.
자, 자,
풍선을 터뜨릴 수 있는 족구공. 이거 참 터집니다.
자,
컨텐츠가 뭘까요?
제작한 공으로 풍선을 터뜨리는 컨텐츠.
여기 컨텐츠는 어, 풍선 열 개를 매달고서 제작한 공으로 터뜨리는 거예요. 다섯 번 차서 하나당 어, 십 점입니다. 십 점. 꼴등하신 분이 어, 오늘 회식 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
조절을 잘해야 돼요.
영 점 조절을 잘해야 된다. 하나 볼까요?
딱 맞춰서 이제 예, 가는 길에 아,
어, 어, 이거 머리랑 공이랑 풍선이랑. 예. 자, 첫 번째 시도. 자, 주작 없이 갑니다. 첫 번째 시도. 자, 출발! 와! 자, 연두 색깔 큰 거 십 점짜리 맞을 뻔했. 아우! 세 번째. 아, 아쉽습니다. 자, 네 번째. 우측으로 때리면 셋 중에 하나 맞을 것 같다. 와, 정확히 맞췄습니다. 다섯 번째. 아, 똑같은 거 의미 없죠? 아, 아쉽습니다. 아, 아쉽습니다. 아, 까비. 와! 가깝게 들어오면서 뭐 상향타가 나온 것 같아요. 알겠습니다. 아홉 번째. 아, 예? 아, 아쉽. 아, 와, 와, 삼십 점 획득. 이제 가운데 가네, 이제. 오, 스쳤습니다. 스쳤어요. 아니, 스쳤어요.
안 맞아요?
어, 위에 스쳤어, 위에.
아, 정확하게.
아, 자, 삼십 점으로 현재 순위 일 등 송관장님.
홍 선수, 한 얼마나 마실 거라 예상을 합니까?
네. 홍관장님보다 잘 맞추셨어요.
홍 관장님이요? 네. 홍 관장님은 더 잘 맞출 수 있다? 자, 자, 첫 번째, 두 번째 도전! 자, <laughs> 같은 곳. 자, 자, <laughs> 아, 예, 예.
초보분들이 차면 거의 다 아래로 내려가거든요.
자, 아, 아, 자, 아, 아, 야, 야, 첫 번째 이제 하나 정확히 맞췄습니다. 열한 번째 큐! 자, 아, 이게 보니까 나만 어려운 게 아니었구나. 예, 아, 저 너무 어려웠어요.
눈 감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열두 번째. 아, 자, 자, 아, 맞았는데. 아, 맞았는데. 자, 자, 마지막 끝났습니다. 송규 선수. 자, 십 점 가져갑니다. 십 점.
십 점.
열다섯 번, 열다섯 개 중에. 자, 원.
맞았는데, 맞았는데, 이거.
자, <laughs> 자,
맞았는데, 이거.
선이 좋습니다. 한 번 넘어갑니다.
어때요? 첫 번째 바로 그냥 센터 가죠?
예, 바로 정확히 맞았습니다.
바로 센터 가.
예, 정확히 맞았습니다. 헤이.
맞았는데, 이거 맞았는데, 이거.
자, <laughs> 네, 잘,
어, 너무 이게.
예, 예, 네, 네.
이번에 또 가운데 맞췄는데 안 터지면은 풍선 교체해 주세요. 풍선 교체해 주세요.
아, 풍선을 교체해 드립니까? 네. 알겠습니다. 자,
어!
자, 네 번째인가요? 자, 자, 네 번째. 자, 예.
아니, 저 할 때만 이렇게 옆구리 좀 이상한데요?
그런가요? 이거 아무래도 전문가가 좀 붙여야 될 것 같은데.
이거 조금 받아달라, 이거. 손 뒤로 넣어서.
예. 뒤로 넣어서 이렇게 눌러야 돼. 그렇지. 하이. 아! <laughs> 예. 자. <laughs> 이제 <laughs> 슬슬 멘탈이 옵니다, 지금.
방법 있어요.
<laughs> 예, 방법. 이럴 때 방법 어떻게 합니까?
눈 감고 차기.
아, 눈 감고 차기. 아, 좋습니다. 한번 가봅니다. 좋습니다. 자, 여덟 번째 하면 여덟 번째.
공이 모래들이 다 없어졌어.
예. 예, 많이,
모래들이 다 없어졌어.
예, 많이 떨었어요. 앞에서 차느라고. 많이 떨었어요. 앞에서 차느라고.
어, 이번에는
네. 자! <laughs> 조금 엇나갔습니다. 비껴서. 자! 아, 정했습니다.
이번에 중앙을 똑같은 방법으로 쳐보겠습니다.
네. 아, 똑같은 방법으로 중앙은?
자, 이렇게 피면서 중앙을 맞추는.
오케이. 좋습니다. 아!
웃지 마, 이 새끼야. 웃지 마, 이 새끼야. 뭘 방해!
야, 이거 은근히 이제, 은근.
어, 방해, 아, 방해, 방해, 방해 공작.
예, 방용장.
갑니다.
하. 자! 야! 아!
다시 일부러 제가 뭐 게임하다 보면 일 점 차 이긴다면 일 점 차 이기잖아요.
예. 아, 일부러. 그죠, 그죠, 그죠. 재밌게 하죠. 아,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
<laughs> 떨었어. 아니, 가만있어봐. 떨었어. 아이, 가만있어봐. 차기 전에 떨었어. 봐. 차기 전에 떨었어. <laughs> 차기 전에 떨었어. 차기 전에. 자, 송기주 알바 똑바로 안 붙입니까? 네, 풍선, 풍선도 방해 공작을. 풍선도. 자!
아, 이거 많이 몰라 해줘야 돼요.
아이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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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아. 이, 고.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자, 나왔습니다. 다시, 다시. 살, 다시, 다시. 살짝, 살짝 비꼈어. 야! 야! 야.
자, 요거, 요거 맞추면 인정입니까?
아, 요거 마지막 기회에 이거 하나 맞춰서 터트리면 인정입니다. 지금, 자, 저렇게 세 개 몰아놨거든요. 자, 송선. 어휴. 어휴. 허.
이빨 이빨 세게 합니다.
자, 이빨 세게. 허. 자. <laughs> 네.
참치 먹는 날. 참치 먹는 날.
어디 맞았나요?
정확히 맞는데 안 터졌어요. <laughs> 자, 아마 특수 제작한 공이 <laughs> 어디 도망가시나요? <laughs> 자, 특수 제작한 공이 지금
아,
이게 공이 이제 유통기한이 지났습니다, 지금. 자, 아, 제가 알았습니다.
아, 홍과장님 한번 맞춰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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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냐?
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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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맞추겠습니다. 제가.
어. 하, 홍과장님 하세요.
오케이. 보니까
이거 정말 지금 소고기 탈.
와, 와, 성공!
안 터져.
어, 이게 안 터지긴 안 터지네. 아, 일단은, 아, 일단은, 바로 성공하셨어요. 근데 안 터지네.
예, 아, 예, 유통기한이 다 지난, 지난 공을 하셔가지고, 예,
네요. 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아, 오늘 컨텐츠, 어, 기주야.
예, 통일로 터뜨리면 진짜 쉽지 않습니다, 여러분.
아, 진짜 어렵네.
<laughs> 진짜 힘듭니다. 와.
어, 아, 저 오늘 컨텐츠, 뭐, 기주 할 말 있어?
없습니다.
어, <laughs> 빨리 청소해야겠지?
네.
어. <laughs> 자, 이번 컨텐츠도 고생하셨고요.
네.
자, 족구, 화이팅 하겠습니다. 둘, 셋!
헐!